현장 도착했습니다. 오늘의 매매 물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사 미터 도로를 확보가 되어 있고요. 이렇게 보면 오스갈록도 되어 있네요. 이 땅에서 바라보는 앞쪽 조망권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밀양시 초동면의 가장 핫한 성만리에 왔습니다. 가을 끝자락이라 그런지 온 산이 형형색색 붉게 물들어 마음을 들썩이게 하네요. 잠시 이곳 아름다운 경치를 영상에 담아 감상해 보시겠습니다. 이곳은 접근성도 좋은 곳이지만 이렇게 뒤로는 산이 병풍처럼 펼쳐져 있고 앞쪽으로 저수지 조망권이 너무 아름다운 정남향 지형이라 많은 분들이 전원주택을 지어서 들어오시는 세대도 있으시고요. 이렇게 농막 형식으로 주말주택을 이용하셔서 주말이면 외지인들이 많이 오시는 곳입니다. 이곳 초동면은 덕대산과 종남산을 등지고 이렇게 산자락 및 전원주택들이 많이 들어서 있습니다. 본 토지 옆에 농막 형식으로 지금 농막이 또 한 채 들어와 있습니다. 오늘은 산 중턱에 건축 토목허가, 농지 전용비까지 다 불입되어 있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자, 본토지입니다.
백오십일 평, 단지 내 도로 지분이 열세 평, 그리고 총 면적은 백육십사 평입니다. 평당 육십오만 원이고요. 현재는 지목이 전이지만 바로 여기를 건축 행위를 하시게 되면 대지가 바로 되는 땅입니다. 용도는 생산관리지역이고 건폐율 이십 퍼센트, 용적률 팔십 퍼센트까지 건축가 됩니다. 앞 토지와는 삼 미터 단차가 있어 이렇게 보시면 보이시나요? 삼 미터 정도의 단차가 있어 조망권 방해는 전혀 없으며 바로 집을 지을 수 있는 땅이라 그때 토목은 약간 해야 될 듯 합니다. 하지만 제가 보기엔 많은 토목비는 들지 않아 보입니다. 물론 옆 토지처럼 이렇게 농막 형식은 그냥 자연지형 그대로 이용하셔서 이 단엔 농막을 지으시고요. 자, 이렇게 일 단에는 텃밭과 주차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곳은 수도, 전기, 인입 문제는 없으며 단지 내에 오수관로가 매설되어 있어서 이렇게 매설되어 있어서 연결만 하시면 되도록 했습니다. 이곳은 이 년 전에 지목이 일반 전 가수원이 구십만 원에 매매가 됐고요. 최근에는 조금 손을 본 땅이 백십만 원까지 매매가 돼서 우리 초동면에서는 가장 땅값이 비싼 곳입니다. 지금 현재 이 땅은 주변 시세 대비 최하 이십만 원 이상 다운된 가격으로 나와 투자로도 추천드립니다. 그렇다고 무슨 문제가 있어서 뭐 싸게 나온 건 아닐까 궁금하신가요? 아닙니다. 오래전부터 가지고 계신 한 번도 매매가 안 된 땅이라 그렇고, 그리고도 주인분께서 주변 시세 반영을 안 하신 것 같습니다. 본 토지로 지금 제가 토지 밑단에 와 있는데요. 본 토지 윗단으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본 토지 위로 왔습니다. 경계를 다시 한번 짚어드리겠습니다. 자, 오시면 이렇게 옆 토지와 농막 옆에 이렇게 줄이 보이죠? 자, 이 기점으로 해서 가로폭이 십칠 점 육 미터 접하고 있습니다.
지금 주인분께서 이 땅에는 이렇게 나무를 심어 놓으셨네요. 자, 여기 위에 보시면 이렇게 주황색 깃발이 보이시죠? 네, 이곳이 요, 요, 이곳을 경계로 해서 쭉 세로로 보시면 이 땅의 경계가 되어 있습니다. 저수지 조망이 한눈에 다 들어오네요. 이곳은 접근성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저수지가 저수지 뷰를 해서 손님들이 이곳을 많이 좋아하십니다. 수요 공급에 따라서 찾으시는 손님들은 많고 땅은 없다 보니까 뭐 땅값들이 굉장히 좀 비싼 곳인데 오늘 이 가격은 굉장히 좋은 가격입니다. 전용까지 다 돼 있고 전용이 안 된 땅이라면 요 땅은, 이 땅은 한 육십이만 원 가격입니다. 자, 여기 이렇게 농막을 옆 토지처럼 이렇게 농막 형식으로 이렇게 갖다 놓으시고요. 집을 바로 짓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 부분에 집을 지으시고, 그리고 토목비를 절감하시려면 이 지형 일, 이 단을 이용하셔서 이 단 쪽에는 이렇게 집을 지으시고요. 그리고 일 단에는 주차하시고 텃밭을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단지 내 도로도 사 미터 도로폭으로 포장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밑에 토지와도 단차가 있기 때문에 향후 밑에 집에, 밑에 쪽에 집이 들어와도 어, 전혀 조망권의 방해는 없는 곳입니다. 지금 가을산이라 붉게 물들었는데 아직 단풍이 그렇게 붉게 물들어 있진 않네요. 한 일주일 정도만 지나면 울긋불긋 단풍이 굉장히 예쁘게 물들어 있을 것 같습니다. 이곳은 수산에서 오 분, 창원권에서 삼십 분, 그리고 남밀양 아이씨에서 십 분, 부산 울산에서는 한 시간 내 입지해 있습니다. 최근에 부산 분들이 많이 들어와 계십니다. 오 분 내에 면사무소, 우체국, 농협, 각종 관공서들이 들어서 있고요. 수산, 수산에서 오 분 내에 거리기 때문에 그곳에 최근에 대형마트가 세 개, 그리고 오일장이 서기 때문에 생활을 직접 집을 짓고 들어오셔도 이렇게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어, 이 토지의 장점이라면 일단 우리가 토지 구입에 드는 가격이 좋아야 되겠죠? 가격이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정남향 땅의 접근, 접근성도 최고입니다. 전원주택지로 점수를 준다면 저는 구십 점을 주고 싶습니다. 십 점은 만약에 집을 짓는다면 토목이 약간 들어가야 된다는 것 외에는 전혀 단점이 없습니다. 진입도로도 올라올 때 보니까 이곳은 마을 도로치고는 넓은 편이라 오 톤 트럭이 들어올 수 있는 곳이라 뭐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뒤쪽으로 등산로가 산 끝까지 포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멀리까지 등산을 안 가셔도 이 가까이에서 아침 저녁으로 운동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가까이에 저렇게 저수지가 보이는 입구 쪽에 낚시를 할 수 있어서 뭐 강태공님들은 굳이 멀리 갈 필요도 없습니다. 가격이 일단 너무 좋고요. 뭐 주변 토지에 비해서도 모양이라든지 하나도 흠잡을 데가 없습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